안녕하세요. 예수병원장 신충식입니다. 예수병원은 125년 전 마티 잉골드 여의사께서 최초 진료를 시작하신 병원입니다. 1960년대 초부터 수련의 제도를 운영한 현대식 병원이고 지금은 모든 과를 수련이 운영하고 있는 종합병원입니다. 이곳에서 많은 의료 선교사들이 배출되었고 최근에는 캄보디아의 건강의료센터를 세우고 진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중동에서 많은 의료인들이 짧게는 한 달, 세 달, 6개월 기간으로 의료진들이 와서 기독병원의 의료의 수준을 보고 배울 뿐만 아니라 기독병원의 운영을 배우고 가는 좋은 의료 선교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수병원이 가장 크고 전통적인 의료 선교 대회를 개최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의료 선교 대회 주제인 The God of Restoration이라는 주제에 맞게 전주 지역의 많은 교회들과 기독 의료인들이 함께 연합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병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많은 의료인들이 협력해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또 풍성한 대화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수병원은 의사, 간호사, 치료사, 기사, 또 여러 행정 파트 직원들이 약 1,600명의 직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침 7시 50분부터 약 30여 분간 매일 직원 예배를 드린 후에 진료를 시작하고 있고요. 수술실에서도 수술 앞둔 환자들을 위해서 직원들이 또 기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국제의료협력단을 직원들이 헌금으로 후원하여 구성해서 상반기, 하반기 약 8주씩 선교 훈련을 시행하고 있고요. 매주 젊은 기독인들이 제이크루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병원으로서 예비 의료인인 서브 인턴 제도를 시작해서 방학 때 의대생들이 기독병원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의대생 선교대회와 간호대생 선교 캠프를 운영하여서 학생들이 의료 선교에 대한 사전 예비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많은 호응과 또 기독병원으로서 역할을 잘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세대 교체를 위한 젊은 열정들이 우리 의료 선교 대회에 많이 필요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기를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들도 이번 대회를 통해서 교회와 연합 또는 예수병원이 지금까지 담당하고 있는 선교 사역을 새롭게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병원에도 젊은 의료 선교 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의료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